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김지호입니다. 오늘 또 귀여운 지호가 나타났네요. 네, 오늘은 이걸 가방을 만들고 있거든요. 여기 이거 우리 집 아니에요. 여기가 무슨 우리 집이겠어요? 자, 어떤 걸 만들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뿅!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건데 이거 해볼게요. 아직 다 완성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왜 안 들어? 그리고 3, 이렇게, 이렇게, 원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지호 요걸 풀어볼까? 바늘 여기 넣어서. 그치. 아니 여기 선생님 있는 손에 바늘을 넣어볼까? 그치. 이 구멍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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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쭉 뽑아줘. 꼬인 거를 풀려고. 그렇지. 그치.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두 개의 구멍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 자, 계속 계속 갑시다. 예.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 한 개의 구멍만 남겨둔 아야, 야, 너 왜 안 들어가니? 죄송해요, 안 들어가네요. 빨리 들어가. 주세요. 잘했어. 오, 이제 오, 어머.
잠깐만.
오, 이거 찢어졌네.
찢어졌구나. 잠깐만.
여러분들.
괜찮아?
여러분들 이게 찢어졌네요. 이걸 어떡하죠? 이거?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죠? 아, 네? 됐나요?
위에 하나 찢어져가지고
이거 어떡해요?
수정을
수정? 그래야 하네요. 여러분들 무슨 수정을 해야 하는데요. 그게 뭔진 모르겠지만요.
일단 끄고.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오, 대박이에요. 멋져요. 이거 약간 조개가 너무 색깔이 예쁘잖아요. 이거 색깔 예뻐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귀여운 바나나 그거 선공개편 저거 제가 맨날 찍고 있잖아요. 근데 그거 8화, 9화, 10화는 안 올릴 예정입니다. 뭐 여러분들 따져 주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왜냐면 본편이랑 선공개편이 조금 다를 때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니까 양해 부탁 바랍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 제가 만든 이 가방이 만드는 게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귀여운 발색이야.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아니, 이거 진짜 실제로 사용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아니, 이거 조개 색깔이 예쁘니까 이거 내가 이거 귀염뽀짝 바나나에다가도 올리고 실제로도 사용해야겠다.